안녕하세요. 저는 자기계발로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믿는데요. 하지만 자기계발하기 참 어렵죠. 회사를 다니면서 자기계발이 안 되는 6가지 이유에 대해서 오늘 같이 얘기해볼까 해요. 첫째, 물리적인 시간의 부족입니다. 회사를 다닐 때 출근을 6시나 7시에 아침에 해야 되고 또 퇴근을 매일 10시, 11시까지 한다면 그러면 사실 물리적인 시간의 부족으로 자기계발은 매우 힘든 상황이 되겠죠. 이런 경우는 뭘 하고 싶어도 실질적으로 시도하기가 어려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회사에서는 매일 10시에 퇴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계발을 전혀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일이 힘들기도 했고 또 집에 돌아와서 이제 잠자기에 바빴고 그래서 되게 좀 우울한 적이 있었고 내 마음이 되게 지친 적이 있었거든요. 실제적으로 물리적인 시간이 없다면 자기계발은 굉장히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자기계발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시간이 있어요. 바로 주말 시간입니다. 저도 예전에 회사 다니면서 책을 썼을 때 한 주말 시간, 토일을 다 시간 쪼개가지고 그 시간을 썼었고요. 또 브런치 블로그 글을 쓰는 것도 다 주말 시간에 쓰고 또 강의를 준비하는 것도 강의를 하는 것도 주말 시간을 내어 하곤 했었습니다. 테드 강의에 로라 밴더캠의 자유 시간을 컨트롤하는 방법이라는 강의가 있어요. 그걸 한번 보시면 거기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요. 어떤 비즈니스 우먼한테 7시간 동안 이제 멘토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없다라고 대답을 들었는데 이 여자분의 시간을 트래킹해보니까 자기 집에 수도가 고장나서 이제 지하실에 물이 꽉 찼을 때 그걸 고치려고 배관공을 부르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7시간을 쓴 거예요. 결국에는 그녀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우선순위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우리는 시간을 쓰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시간이 없다고 생각이 들면 정말 시간이 없는 건지 아니면 정말 우선순위에서 이런 자기계발이 밀린 건지를 한번 생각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둘째로는 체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물리적인 시간이 없더라도 정말 내가 해야겠다는 마음만 먹으면 새벽에 일어나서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이제 퇴근해서라도 굳이 한두 시간 더 공부를 하고 잘 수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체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은 강인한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몸이 힘들기 때문에 이제 금세 지치고 짜증이 나서 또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회사를 다니면서 대학원을 다녔고 또 학생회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거의 6개월 동안 진짜 쉬는 날 없이 회사 일하고 주말 공부하고 학생회 일을 하다 보니까 한번 탈이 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석증이라고 혹시 아세요? 이석증 되게 무서운 병인데 귀에 모래알보다 작은 돌들이 있는데 원래 있던 자리를 빠져나와서 막 이렇게 귀 안을 돌아다닌대요. 그럼 엄청난 어지러움이 유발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2달을 엄청 고생한 적이 있어요. 막 어지럽고 메스껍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때 자기계발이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회사만 열심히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다행히 그때 방학 때였는데 진짜 거의 2달 동안 정말 계속 어지럼증이 계속됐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계발도 성공도 다 체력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만화 미생에도 나오잖아요. 정신력은 체력이라는 외피의 보호 없이는 그냥 구호에 불과하다고, 그냥 공허한 메아리라고 얘기합니다. 자기계발을 하기 위해 우리는 운동이라는 자기계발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셋째, 구체적인 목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남들도 이런 자기계발 하니까, 영어 배우니까 나도 해야지, 이렇게 하면 오래가기 힘듭니다. 내가 왜 자기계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자신만의 목표점이 있어야 돼요. 그 목표를 향해 가다가 혹시라도 다른 길로 가게 될지라도 항상 우리는 목표점을 처음엔 잡고 가야 제대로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자기계발 하는데 이거를 무엇을 위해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 때문에 재미도 없고 스트레스만 받다가 막 하다 말다 하다 말다를 되게 반복한 적이 있어요. 혹시 이런 느낌 아세요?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이걸 내가 진짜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진짜 모르겠다 이런 생각 든 적 없으세요? 저는 그런 적 되게 많았었거든요. 목표라는 것은 우리가 하고자 할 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방향과 의미를 제공해주는 나침반 같은 것이죠. 예를 들어 특정한 뭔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면 왜 하고 싶은지, 그럼 몇 년도에 하고 싶은지, 그리고 이걸 얼마 만에 달성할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등을 이제 고민하면 됩니다. 무엇을 배우고 경험할 것인지 같은 게 생각을 하다 보면 이제 한두 개가 떠오르고 그거부터 해보는 게 바로 자기계발의 시작인 것이죠. 저 같은 경우는 강사, 코치라는 커리어 목표를 두고 박사 과정에도 진학을 했고, 또 작가라는 커리어를 목표를 두고 또 브런치라는 블로그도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한 가지 또 기억해야 될 거는 사실 노력해서 손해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자기계발을 나름 한다고 했지만 사실 방향점이 없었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빙빙 도는 느낌을 받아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굉장히 절망적이었어요. 뭘 해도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목표가 생겨서 노를 저으니까 이게 생각보다 좀 빨리 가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 이유가 왜냐면 제가 방향이 없을 때 막 노를 열심히 저었잖아요. 그래도 그나마 노라도 저어가지고 제 팔에 좀 근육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방향점을 잡고 노를 막 열심히 저으니까 그래도 그 팔 힘으로 좀 더 빨리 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노력도 헛되지 않으니까 우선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그 시작을 할 때는 가능하면 분명한 목표점, 내가 뭐가 되고 싶다, 혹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 자기계발을 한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넷째, 간절하지 않기 때문이겠죠. 간절하지 않으면, 절박하지 않으면 굳이 자기계발 안 하게 됩니다. 에이, 피곤한데 집에서 쉬지, 아니 지금을 즐겨야지, 자기계발해서 달라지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하셔도 돼요. 자기계발은 내가 원해서, 내가 필요해서 해야지 오래 가고 또 제대로 할 수 있지, 그냥 아 정말 이게 피곤하게 살아서 뭐 하나 라는 생각으로 하면 그냥 안 하고 그냥 맘 편히 놀고 그때 행복한 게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기계발을 효율적으로 하면 인생에 있어서 앞으로 멀리 봤을 때 뭐라도 달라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인생을 또 바꿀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자기계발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도 있고 또 체력도 있는데 내가 지금 자기계발을 열심히 하고 있지 않다면 얼마나 간절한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얼만큼 목표를 이루길 원하는지, 그리고 그걸 이뤘을 때 나는 얼만큼 행복할 것인지 등을 생각해 보셔서 자신의 열정의 크기, 의지의 크기를 좀 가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결혼을 앞둔 여자분들 다이어트에 성공을 되게 많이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게 얼마나 간절해서이겠습니까? 예쁘게 보이고 싶고 그날만큼은 정말 인생 최고의 날로 되고 싶어서 그런 여성들의 마음으로 간절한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섯째, 지금 나의 상태를 파악을 하지 못하고 또 어떻게 자기계발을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자기계발을 하려면 우선 자신의 상태를 파악을 해야 돼요. 내가 영어 공부를 하는데 내가 어느 레벨인지, 우리 레벨 테스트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레벨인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정말 말하기가 안 되면 내가 단어 수가 부족해서 말하기가 안 되는 건지, 아니면 단어 수는 충분한데 훈련이 안 돼서 그러는 건지 등을 파악해야 됩니다. 단어 수를 부족하면 단어를 열심히 외워야 되는 거고, 단어 수는 괜찮은데 훈련이 부족하다 그러면 외국인 친구를 사귀거나 아니면 스터디를 가거나 아니면 학원을 가는 등 영어를 많이 쓰는 그런 환경에 스스로를 노출시켜야 된다는 것이죠. 이 방법은 다른 방법이잖아요. 그리고 또 잘못된 방법으로 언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언어는 무조건 영어건 중국어건 다른 언어건 입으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눈으로, 손으로만 쓰고 그냥 입으로 하지 않으면 그냥 쓰기와 독해는 가능하지만 이 말하기가 되지 않을 확률이 당연히 크겠죠. 그래서 항상 언어를 공부할 때 그 한 단어를 외우더라도 무조건 입으로 5번에서 10번 사이 계속해서 입으로 연습을 해줘야 말하기가 가능해집니다. 저도 영어나 중국어를 항상 공부할 때도 입으로 4-5번은 이야기하고 연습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제가 회사 다닐 때 예전에 6, 7년 차 때도 회사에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싶고 또 더 일을 잘하고 싶어서 이제 MBA라는 답을 내리고 대학원을 갔어요. 대학원을 가면 업무에 도움되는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진학을 했죠. 자기계발은 자신의 수준을 파악해서, 지금 수준을 파악해서 그 수준에 맞게 올바른 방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 자기계발은 지루한 반복이고 또 장기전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단기로 성과가 나오면 뭐든 신이 나서 팍팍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자기계발의 대표적인 예, 언어 공부라든지 운동 같은 경우도 정말 몇 개월 이상, 최소 3개월, 운동은 3개월 이상, 그리고 언어는 1년 이상 해줘야 어느 정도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하루에 몇 시간을 이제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시간은 좀 더 단축될 수 있겠죠. 자기계발 하나를 정해서 최소한 일주일에 3번, 하루에 몇 시간, 그리고 그거를 6개월 이상, 1년 이상 지속한다면 1년 뒤에 뭔가 결과가 당연히 나와 있을 거예요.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묵묵히 걸어가는 게 중요하지 지금 막 달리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계발은 반복해야지 이게 가능한 거지 그냥 항상 항상 매일이 신나고 재밌고 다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내심을 갖고 장기전이라는 이해를 바탕으로, 그리고 1년 뒤에 내 모습, 내가 하고 싶은 성취한 걸 상상하면서 진행을 꾸준히 하시면 정말 많이 달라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자기계발을 하세요. 우리 인생을 바꾸는 자기계발의 힘을 믿어봅시다.